오늘 함께 묵상할 새벽 예배의 말씀은 이사야서 육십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사십이 쪽입니다. 다시는 강포한 일이 내 땅에 들리지 않을 것이요 황폐와 파멸이 내 국경 안에 다시 없을 것이며 내가 내 성벽을 구원이라 내 성문을 찬송이라 부를 것이라. 다시는 낮의 해가 내 빛이 되지 아니하며 달도 내게 비추지 않을 것이요 오직 여호와가 내게 영원한 빛이 되며 내 하나님이 내 영광이 되리니 다시는 내 해가 지지 아니하며 내 달이 물러가지 아니할 것은 여호와가 내 영원한 빛이 되고 내 슬픔의 날이 끝날 것임이라. 아멘. 오늘 이사야서 육십 장 말씀은 하나님의 나라 시온이 우리를 통치할 때 어떻게 통치하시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구 절에 보면 다시는 낮의 해가 내 빛이 되지 아니하며 달도 내게 빛을 비추지 아니할 것이요 오직 여호와가 내게 영원한 빛이 되며 내 하나님이 내 영광이 되리니 라고 얘기합니다. 시온의 나라는 더 이상 우리가 볼 수 있는 해가, 태양이 빛이 되지 않아도, 달이 너에게 비추지 않아도 오직 여호와가 너희의 영원한 빛이 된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해와 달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지구의 운명을 좌우하는요, 우주의 원리예요. 태양으로 인하여 지구에 있는 사람들이 살 수 있고 온도를 유지하고 이 지구가 얼지 않죠. 태양과 달은요, 이 지구의 삶을 유지하는 필수적인 조건이에요. 태양과 달이 더 이상 비추지 않으면요, 지구는 끝이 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태양과 달이 없어도 하나님께서 너희의 태양이 될 것이고 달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지켜주시고 비추어 주시면 너희들이 결코 죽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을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사랑하시면요, 우리에게 필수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없어도 하나님은 지켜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십구 절을 다시 보면 낮에 해가 내 빛이 되지 아니하고 달도 내게 비추지 않을 것이요 오직 여호와가 내게 영원한 빛이 되어 내 하나님이 내 영광이 되리니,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는 다시는 내 해가 지지 아니하며 내 달이 물러가지 아니할 것은 여호와가 내 영원한 빛이 되고 내 슬픔의 날이 끝날 것임이라. 이 슬픔의 날은 뭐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해를 보고 달을 봐요. 그 도움으로 살아요. 이 땅에서 어떻게든 살아보겠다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수고합니다. 때로는 어깨가 무겁고 눈물도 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는 거예요. 그 슬픔의 날이 끝날 것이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주님을 영접하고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삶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은 하나님이 빛이 되어 주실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은 무엇을 보존하려고 하는 것입니까? 태양과 달은 무엇을 보존하는 거예요? 이 지구의 자연계는 무엇을 보존하는 거예요? 우리의 육신을 보존하는 거잖아요. 우리의 육신이 살 수 있도록 이 자연계들이 조화롭게 구성되어 있죠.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무엇을 보존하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보존하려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에 초점을 가져요. 영혼이 먼저고 그 다음에 부활의 몸이고 육신의 몸이에요. 왜요? 하나님은 얼마든지 육신을 빚을 수 있으니까. 하나님은 얼마든지 육신을 살릴 수 있으니까 하나님의 우선순위는 영혼이에요. 우리가 이 땅에서 먹고 사는 문제만 우리가 집중하고 초점을 맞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비추어 주시는 영원한 빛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성 어거스틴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행복한 삶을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무엇이 행복한 삶을 가져다 주는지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에 주는 안락함이나 성취, 쾌락 따위가 아닙니다. 그러면서 시편 이십칠 편 사 절의 말씀을 읽어줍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어거스틴은요, 시편 이십칠 편 사 절을 통해서요, 내가 한 가지 바라는 것은 이것이다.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는 것이 나에게 가장 큰 기쁨이다. 그것이 나에게 가장 큰 행복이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천국에 무엇이 있냐고. 천국은 재미없을 것 같다. 하나님의 나라는 재미없을 것 같다. 뭐 매일 예배나 드리고 매일 찬양만 하고 매일 말씀만 듣고 앉아있냐. 그 천국이 재미없을 것 같다. 이렇게 묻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시편 이십칠 편 사 절을 보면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보는 행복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무슨 말일까요? 거기에 행복이 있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아름다움만으로도요, 매일 행복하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사람들은 자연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여행을 좋아합니다. 왜요? 여행을 가서 그 나라에 있는 자연을 보고 물을 보고 바다를 보고 계곡을 보고 바위를 보고 전 세계에 펼쳐진 이 자연계가요, 너무 아름답거든요. 감탄과 감동을 주거든요. 우리가 평생 지구에 있는 모든 자연계를 보고 와도요, 평생 동안 다 보지 못할 정도로 지구에는 아름다운 것들이 펼쳐져 있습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집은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이 보여주신 이 작은 지구에도 어마어마하게 볼 곳이 많은데 하나님이 펼쳐주신 그 아름다움은 매일매일 감탄이고 감동일 텐데 재미없는 게 없는 거예요. 재미없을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지구 하나만 봐도 알아요. 여러분, 우리는 모두 속초나 동해안에 가서 넓은 바다를 봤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다음에 또 가고 싶잖아요. 한번 봤다고 가기 싫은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선물들은요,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아름다움과 기쁨이 있습니다. 우리가 영원히 사모할 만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는 뭐가 없다는 거예요? 슬픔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이 이 땅에서 고될지라도 믿음으로 잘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을 성취하느냐가 아니라 내 믿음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한 주간도 영원한 빛으로 비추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총이 충만하신 주님, 하나님의 나라 시온은 태양이 없어도 달이 없어도 이 자연계에 있는 모든 것이 없어도 하나님의 은혜만으로, 하나님이 비추어 주시는 빛만으로도 우리를 살게 하십니다. 우리의 마음과 심령을 기쁨으로 행복으로 넘치게 하십니다. 우리가 주님이 비추어 주시는 빛으로 밝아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기쁨으로 끝까지 믿음을 지켜서 거룩함을 지켜서 승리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 주었으니 그 말씀 붙들고 감사하며 기뻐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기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